안녕하세요, 이지혜 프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쓸어치는 우드샷인데요. 어, 이 우드를 아이언처럼 찍혀 맞고 그래서 공이 잘 뜨지 않아서 자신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우드는 솔 부분이 넓기 때문에 아이언처럼 찍혀 맞게 되면 이 채가 잘 빠지지 않는데요. 근데 이렇게 찍어 치시다 보면 뭐 처음에는 뭐 한두 번은 좀 잘 맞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게 점점 심해지면 점점 더 가파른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미스샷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데요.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. 우드는 임팩트 시에 고개를 뒤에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세요. 프로님, 저 고개 고정시켰는데요? 저 이 공 끝까지 봤는데요? 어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요. 근데 이 고개를 고정시키려고만 하시면 스윙 시에는 가속이 붙기 때문에 이 상체가 앞쪽으로 이렇게 나가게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과하게 고개를 뒤에 남긴다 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하는데요. 자, 백스윙에 들어가서 다운스윙 시에 고개를 뒤로 남긴다 이런 느낌인데요. 자, 이게 와닿지 않는 분들은 내 어깨가 내 턱이랑 왼쪽 어깨가 내 턱이랑 멀어진다. 이것도 와닿지 않는 분들은 내 왼쪽 눈으로 임팩트 후까지 계속 공을 바라본다. 왼쪽 눈으로 계속 바라본다. 왼쪽 눈으로 끝까지 바라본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요. 상체가 나가지 않고 잘 잡혀있기 때문에 릴리즈까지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상체가 나가게 되면 막 이런 chickening도 나오게 되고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죠. 그래서 이 고개를 뒤에 둔다는 느낌만 가지시면 이렇게 많은 문제점들을 같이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왼쪽 어깨가 내 턱이랑 멀어진다. 왼쪽 눈으로 끝까지 공을 바라본다. 이런 느낌으로 한번 우드를 쳐볼게요.
네, 고개가 확실히 뒤쪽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면서 팔로우가 딱 쓸어지는 게 느껴지시죠? 자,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셔서 우드 한번 제대로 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